안녕하세요. 만호방입니다. 오늘은 새 품종, 명명품 새 품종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난은 중투화 웅비, 두 번째는 도화소심 어진화, 세 번째는 원판황화 원명입니다. 이렇게 세 분입니다. 첫 번째 난 중투화입니다. 현재 두 촉입니다. 길이는 11에 이폭은 0.7, 가격은 19만원입니다. 첫째 중투 웅비는 여배와 하회를 갖춘 난이며 대한민국 명품 대제전에서 꽃 한 대로 최우수상을 받을 정도로 아주 명품의 중투화입니다. 이렇게 여배와 하회로 겸해서 이렇게 멋진 중투화를 개항하는 것은 우리 웅비 명품 중에 최고인 웅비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현재 전진 두 촉입니다. 뿌리 상태도 아주 양호합니다. 꾸준한 인기 품종이고 또 꽃과 여배를 갖춘 난이어서 더욱더 기품이 가는 난입니다. 뿌리 상태도 좋고 전진촉이므로 한번 좋은 종자목 배양해 보십시오. 명품 웅비를 추천합니다. 뿌리 상태도 이렇게 전진촉으로 아주 깨끗하고 깔끔하며 또 꽃을 확인한 난이며 또 건강한 난석으로 또한 태양초이기 때문에 배양하시는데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은 종자목 하나 배양해 보십시오. 두 번째 난은 두화소심 소진입니다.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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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습니다. 두 촉입니다. 길이는 2.5에 4, 잎폭은 0.5입니다. 가격은 6만원입니다. 어진화는 후육의 앙증맞은 하형과 한엽성의 잎과 조화가 뛰어난 난이기도 합니다. 또한 어진화는 촉수도 많지 않아서 그래도 꾸준한 인기 품종이기도 합니다. 지금 뒤에 발부는 하나 있고 작은 아주 작습니다. 뿌리는 지금 현재 다섯 가닥입니다. 뿌리는 5가닥, 새 뿌리가 이렇게 내렸습니다. 아주 작지만 좋은 종자목 하나 저렴한 금액에 배양하십시오. 배양하는 데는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신화 쪽에 새 뿌리가 내려주어서 작은 어리지만 좋은 종자목 하나 저렴한 금액에 또 확실한 어진화이기 때문에 DNA 검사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뒤에 뿌리입니다. 뒤에는 발부 하나에 사다리를 만들어 놨습니다. 이게 아주 작다고 감안하시고 배양해 보십시오. 세 번째 난은 항아, 원판 항아, 원명입니다. 현재 두 촉의 길이는 6, 이 폭은 0.5입니다. 0.5에 0.7. 가격은 12만원입니다. 작도 아주 작습니다. 원명도 뿌리는 한 8가닥 정도 됩니다. 어진화는 아주 단정한 하형에 또 함평 명품 대전에서 2024년도에 특별상을 받은 아주 인기가 폭발적인 난입니다. 항아로서 명품 항아로서 색감과 하형을 다 갖춘 난이기도 하기 때문에 배양하셔도 좋습니다. 이 원명도 꽃을 확인한 난 정품입니다. 그래서 DNA 검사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가격은 12만원입니다. 뿌리 상태도 작은 어립니다. 뿌리 상태는 아주 새 뿌리가 다 내려줘서 아주 건강합니다. 좋은 종자목 하나 배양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만호방에서 항상 품질 보증을 하겠습니다. 난초는 만호방에서 판매된 난초는 언제든지 항상 또 다시 구매해 줄 수도 있습니다. 아주 뿌리 상태도 좋습니다. 이렇게 작은 어리지만 새 뿌리가 다 내려서 아주 또 예쁘게 배양하실 수 있습니다. 작은 적지만 건강하기 때문에 배양하셔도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 뿌리 상태입니다. 원명, 그 다음에 어진화 뿌리, 또 웅비 뿌리입니다. 오늘도 만호방을 구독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